오늘 말씀 제목은 거짓 계략에 넘어가지 않는 믿음, 오늘 생명의 삶 제목입니다. 그리고 제가 붙잡은 제목은 성벽 재건의 걸림돌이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제 성벽 재건 보시면 거의 마무리되는 과정이고 거의 이제 마무리되었어요. 어, 그 가운데에 이제 진짜 중요할 때, 마무리 때 보통 우리는 조금 방심하기도 하고 조금 이제는 뭐죠? 긴장이 풀리기도 하죠. 이때가 참 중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든 아, 이제 됐겠지. 아이고, 이 정도야 뭐 할 때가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할 때죠. 이 지금 악한 이 사람들과 또 영적으로 악한 존재는 이 거짓 계략을 쓰고 있습니다. 뭐 거짓말을 뛰어넘어서 오랫동안 어떻게 했죠? 준비하고 계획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짓말의 수준을 넘어서 계략이라고 이 표현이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일 절부터 오늘 보시면요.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어떻게 하죠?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이제 거의 다 완성되려고 하는데 이제 포기하겠지가 아니라 이제 끝까지 더욱더 힘을 내서 이 거짓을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이 일을 못하게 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이 성벽 재건의 의미를 하나님 나라 운동과 연결해서 우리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이 일어나는 때에 이, 마지, 이 악한 세력 원수들은요 끝까지 이 일을 못하게 방해하고 막습니다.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이제 문짝을 달면 되는, 그 반대로 말하면 거의 다 마무리되는, 또 가장 중요한 때죠, 문짝이. 그럴 때에 약한 세력 원수들은 마지막을 마무리하지 못하도록 마지막 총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 보시면요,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어떻게 계략을 씁니까? 어, 이르기를 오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만나자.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만나자고 만나자고 계속 하는데 결국은 진짜 좋은 의도가 아니라 해하려고 하죠. 삼 절에도 보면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 큰 일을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내려가지 못한다. 지금 느헤미야가 종을 시켜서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에게 내려가게 했느냐? 어찌하여 이 일을, 이 중요한 일을 중지하고 너에게 가겠냐? 이렇게 느헤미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느헤미야는 왜 나를 불렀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있었죠. 나를 해하고자 하는구나.
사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네 번이나 지독하죠. 한 몇 번 하다가 포기할 텐데 끝까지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같이 대답하였다. 네 번이나 내려와라 내려와라 만나자 만나자. 그래서 이를 어떻게든지 중단하게 하고 이 지도자의 느헤미야를 죽이기까지 계략을 썼던 악한 존재가 지금 이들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남의 이야기 아니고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 속 이야기고 우리에게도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들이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 나라 운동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겠죠. 그러면서 이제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쭉 보시면 계속해서 거짓 계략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 절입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 이제는 네 번까지 하다가 안 되니까 다섯 번째는 또 다른 계략을 씁니다. 그의 종자 심부름꾼입니다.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봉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제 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 놓고 육 절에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 어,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어떻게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네가 왕이 되려고 한다. 이 소문을 퍼뜨리고 있는 거예요. 악한 소문을 퍼뜨리고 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나이니. 이제 유다의 총독으로 어, 저기 바사에서 내려왔던 사람이 왕이 되려고 한다. 이렇게 악한 소문을 퍼뜨립니다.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이것을 가지고 의논하자. 또 설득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렇게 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요, 내가 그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어디 거짓말하느냐? 나는 그런 마음 없다. 다 네 마음에서 나온 거짓말이다. 나는 그런 마음 가진 적 없다. 라고 느헤미야가 반박을 하죠. 그러면서 구 절에 이는 이제 이유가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는지. 그들이 다 우리를 뭐 한다고요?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두렵게 하고 마음을 피곤하게 하고 해서 아유, 이게 뭔 일이라고 그냥 그만둡시다 라는 내부의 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일을 그만두도록 계속해서 이 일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끝부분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한마디로 뭐 우리 편, 편한 말로 하나님 나에게 힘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참 이렇게도 거짓말하고 이렇게도 지독합니다. 이렇게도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힘을 주시옵소서. 하는 느헤미야의 기도로 구 절까지 정리됩니다. 이렇게요, 이 거짓 계략이 지독하게 끊임없이 어, 안 되니까 또 다른 수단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막고 무너뜨리도록 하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겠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술 더 떠서요. 이제 십 절부터 이제 오늘 읽었던 십사 절까지 이야기인데요. 바로 내부의 거짓된 자. 이제 거짓 계략, 이제 자신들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안 되잖아요. 이제 다른 또, 또 다른, 이제 포기하자고 또 다른 전략을 쓰는데 어떻게 보면 더 치명적이고 아픈 전략을 씁니다. 내부의 거짓된 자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게 더 무섭죠. 외부에 공격하는 것보다 내부에 이런 일들이라는 게 더 힘들고 또 더 치명적이죠. 누굽니까? 거기에 걸려든 자가 십 절 보시면요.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라는 인물이 그 인물이 됩니다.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뭐 결국은 뭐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선지자인데요. 거짓 선지자이고요. 또한 제사장 아들입니다. 하물며 느헤미야의 참목격이에요. 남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적당한 사람도 아니고 중요한 인물이에요. 거짓 선지자, 제사장의 아들, 또 제사장 역할도 했겠죠. 참모지기까지 느헤미야의 옆에 있던 사람. 그런데요, 두문분출하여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의 안에 머물자. 그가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너무 참목격이고 가까운 사람이니까 믿을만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를 생각해 주면서 너 죽이려고 한다. 빨리 우리 보호하자, 우리 같이 살자 하면서 그게 살 길도 제안합니다. 아주 좋은 말이고 생각해 주는 말 같은데 알고 보니까요. 십일 절 보시면요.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자, 이런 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위급한 소식을 듣고 믿을 만한 사람이 이렇게 하자고 하면 보통 사람도 어떻게 됩니까? 그냥 혹 하고 넘어가겠죠. 분별이 흐릿해지겠죠. 급하니까 이게 판단을 빨리 못하는 거죠. 근데 참 느헤미야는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기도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분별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어, 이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걸 빨리 판단한 것입니다. 왜? 자기는 평신도예요. 제사장이 아니에요. 그런데 성전 안으로 들어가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데 들어가자고 하는 이 말에 아유 그래 고맙습니다. 아유 그럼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살아야죠 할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던 거죠. 그렇지 않은 정도가 아니었고 왜 이랬을까 이 사람이, 이 스마야가 왜 이랬을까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근데 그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십이 절 보십시오. 깨달은 즉 하나님 깨닫게 하신 거죠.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야, 이거 하나님 사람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 사람이 아니었구나.
도비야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얼마나 아픕니까? 밖에는 외부의 사람이 공격하고 뭔가 뭐 거짓말을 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도 마음이 아플 텐데, 이제는 그 참목격이고 그래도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 함께 도와야 될 사람이 그 악한 자들에게 뇌물을 받고 이렇게 매수를 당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참 이것을 깨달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의 특별한 또 계획이죠. 하나님이 분별하실 수 있는, 분별하게 한 영을 주신 것이죠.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어, 동일한 이유입니다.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라. 자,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저 봐라, 성전 안에 함부로 들어갔다. 저 믿었던 지도자 저거 완전히 저 가짜다 하면서 비방하게 하고 명예를 실추하게 해서 헐뜯어서 결국은 뭐하게 하는 거죠? 지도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중요한 일을 그만두도록 하는 것. 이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 참 거기에 이 느헤미야가 걸려들지 않았죠. 또 우리가 반대로 또 잘 깊이 생각하면 그만큼 지도자의 행동이 신중하고 중요해야 되고요. 이 지도자의 어, 이 행동과 이 또 실제로 이렇게 했다면 얼마나 큰 타격이 왔겠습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 산발랏, 여기까지야 우리가 너무 어, 이 지금 계속해서 뭐 게셈까지는 유명한 외부의 적이었지만 또 더 크게 보면 내부의 적이기도 하겠지만 지금에는 또 내부의, 외부의 적이죠. 하지만 여선지 노야다와 그 남은 선지자들. 자, 지금 근데 너무 많은 자들이 지금 이런 악한 일에 휩쓸려 있고 가고 있던 거죠. 곧 나를 두렵게 하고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기도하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이 오늘까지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이야기를 다 가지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좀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이 사단의 실제와 전략 아셔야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반드시 마지막까지 깨어 있어야 될 이유, 두려워할 존재는 아니지만 반드시 경계해야 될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맞죠. 세상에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래서 어떻게 이들이 어, 경계해라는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여 대비하라는 것이죠. 두려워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건 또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게 걸려들게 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경계해야 됩니다. 깨어서.
그러면서 이 전략을 오늘 세 가지로 읽었던 본문 가운데 방금 뭐 해설 가운데서 나왔던 내용, 첫 번째는요, 어떤 계략이냐? 뭐 알, 아시겠지만 거짓말, 거짓말을 넘은 계략을 지독하게도 집요하게도 쓰는 존재가 이 사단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 계략, 언제까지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이 계략을 쓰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까지 경계하고 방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에는 잠들어 있지 마라, 깨어라 이런 말씀이 있죠. 끝까지 깨어서 근신하여, 그리고 뭐라고 하죠? 기도하라 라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특히 신약 성경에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이 목적이 뭐겠습니까? 거짓말을 해서 계략을 써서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두렵게 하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을 주는 거예요. 아까 계속 내용이 나오죠. 나를 두렵게 하지 마옵소서, 두렵게 하여, 뭐 이런 말씀이 나왔잖아요. 이 목적은 뭐냐? 두렵게 하게 해서, 그러면서 그게 끝이 아니고 두려움을 주면서 뭘로 끌고 가게 하냐면 범죄케 하려고 하는 거예요. 두려움을 탁 와버리면 우리가 판단이 미스가 되고 또 기도를 놓쳐버리고 하면요, 막 이게 죄인지도 모르고 자꾸 죄를 범하도록 하는 거죠. 두려움과 죄로 끌려가게, 끌려가게 해서, 그리고 뭡니까? 어, 이 하나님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고 명예를 실추하게 하는 전략을 쓰는 것이 바로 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의 전략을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속지 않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전략이 어떤 것인가를 자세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 또 더 정리하실 수 있겠지만요, 오늘 보면요, 뇌물을 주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도 우리 편에게 뇌물을 줬죠. 처음에. 그 뇌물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제 부정한 짓을 하도록 하는 것인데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달콤함이 있어요. 달콤함이. 그래서 우리가 음식 가운데도 뭐 적당한 것은 좋겠지만 너무 단 걸 많이 먹으면 이빨도 썩고 모든 부분이 병들잖아요. 맞죠? 근데 너무 당기거든요. 이게 중독성이 있거든요. 이 뇌물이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이게 결과는 알잖아요. 우리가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도 이 지금 당기는 이거를 못 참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분명히 결과가 뻔히 알면서도 그거를 거부하지 못하게 하는 이 달콤함이 있어요. 이 뇌물이라는 것이. 이 뇌물이라는 하나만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는 너무나 이런 것들이 많죠. 달콤한 유혹들이 많아요. 당장 눈앞에 또 당장 내 마음을 충족시키는 그것을 끌고 가서 마지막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전략이 바로 사단이 하는 끝까지 하는 전략입니다. 자, 이때마다 참 느헤미야가 했던 것처럼 어떻게 했죠? 기도했습니다. 오늘 했던 느헤미야 기도를 한번 정리하시면요, 힘을 달라고 기도했죠. 우리가 항상 이 전략이 넘어가지 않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며 그 힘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분별할 수 있는 지혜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이 유혹에 많은, 지금 보십시오, 계속해서 거짓말과 하물며 내부 안에서도 유혹했던 그 부분을 다행히 속지 않고 넘어지지 않았죠. 왜? 하나님의 힘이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뭐였죠? 저들의 죄를 기억하옵소서. 뭐 저들을 막 이렇게 뭐 비하하고 비난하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저들이 속고 있는 저 영적 계략이 무너지게 해주옵소서. 어떻게 보면 영적 싸움이죠. 또 영적인 권세를 사용했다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십시오. 어, 이 사단의 계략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영적 싸움을 놓치면 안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존재를 두려워하고 또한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될 부분들, 예, 저희들이 지금 이 사단이라는 이 메시지를 좀 덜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워낙 이 메시지가 강조되어서 우리가 많이 걸려들었고 하물며 사단을 강조하다가 사단에게 속은 게 뭐냐면 이 죄의 책임을 자꾸 사단에게 넘기는 잘못을 한 거예요. 자신의 잘못까지, 자신의 죄까지도 사단 때문에 속았고 사단이 나를 이렇게 했기 때문이라는 이 엄청난 거짓말에 또 속았어요, 지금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단을 덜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사단을 덜 강조할 수가 없죠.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단과의 싸움과 함께 죄와의 싸움을 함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의 마지막까지 걸림돌로 속일, 하지만 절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예수의 이름을 가진 여러분들이 그 권세를 사용하시고 절대 거기에 핑계대지 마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 시작하시고 오늘 읽었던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겠죠. 자세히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해 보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정리하시고 여러분이 가야 될 모든 만남과 자리로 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어, 축복기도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이 말씀을 받게 하신 이유를 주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새기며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은혜로 힘을 얻으며 그리고 이 세상의 이 거짓과 이 거짓의 계략과 또 끝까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무너뜨리고 범죄케 하려고 하는 이 사단의 전략에 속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힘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영적 권세를 예수 이름 안에 주셨사오니 그 이름으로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기도하며 그 예수의 이름으로 영원히 승리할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가족들, 지체들, 후대들 위해 그들이 가야 될 모든 만남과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